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자, 시월 이십칠일 자, 수요일입니다. 이제 시월 달도 며칠 안 남았는데요. 조금 이제 이십 일 넘어서부터 갑자기 또 한폴락이 또 시작되면서 좀 성적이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뭐 그 전에 뭐 조금 성적이 괜찮았던 부분도 있었고, 그래도 시월 달에 좀 마무리를 잘하기 위해서라면 조금 힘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 조합만 준비해 봤습니다. 한 조합인데, 이제 첫 번째 경기가 라쿠텐하고 지바롯데 경기, 이제 지바롯데에 플러스 일 점 오 핸디 승을 갔어요. 라쿠텐은 이제 삼 위로 이제 끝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바롯데는 아직까지는 일 위 싸움을 하고 있다는 점, 이제 그 점인데요. 지바롯데하고 오늘 라쿠텐하고 선발 투수는 뭐 두 선발 투수 다 잘 던지는 투수예요. 그래서 이제 또 어떻게 보면은 타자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라쿠텐도 이제 도깨비 타선이고 지바롯데도 도깨비 타선인데 오늘 솔직히 누가 이길지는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다득점인 상황을 가더라도 뭐 거의 비슷비슷하게 갈 것 같고요. 뭐 저득점인 상황에서도 좀 비슷비슷하게 갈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 조금 지바롯데의 그냥 핸디 일 점 오 핸디 승이 좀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케이씨씨하고 원주디비, 원주디비 역배 승 같습니다. 이제 전주 케이씨씨 전 경기에서 제가 이제 모비스 프렌을 갔었죠. 모비스 프렌 갔었는데 케이씨씨가 이제 송교창 선수도 빠지고 정창영 선수도 빠지고 굉장히 조금 전력으로서 이탈이 많은데, 그래도 어떻게 연장 이 차 연장 가면서 어, 승리 가져왔어요. 어, 어거지로, 진짜 어거지로 가져왔는데, 원주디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성적이 좋지 못한 게, 음, 이제 메이튼 선수가 빠지면서 이제 프리먼 선수 혼자서만 경기를 했었죠. 근데 예정대로라면 오늘 메이튼 선수가 복귀 예정이에요. 그래서 복귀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 메이튼 선수가 없다고 하더라도 사실 저는 원주디비가 좀 더 나은 것 같고, 거기에 플러스로 오늘 메이튼 선수가 복귀를 한다면 오늘 원주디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오늘 그래도 가장 불안한 점은 오늘 많은 사람들이 원주디비의 역배승을 보고 있다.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이상은 원주디비 이제 역배승을 보지 않을까 예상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어, 추가적인 기사나 뭐 그런 게 이제 나오게 된다면 원주디비의 배당은 하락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원주디비가 만약에 배당이 좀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좀 원주디비 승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대로 간다고 하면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이렇게 보여질 것 같고, 그다음에 신한은행과 이제 비엔케이 썸 경기, 비엔케이 썸 역배승 갔는데요. 이것도 신한은행은 어, 전력 큰 이탈 없고 거의 비슷해요. 이제 전 시즌하고. 근데 거기에서 좀 달라진 점은 이제 곽주영 선수가 어, 십팔 시즌인가요? 십구 시즌인가요? 그때까지 뛰고 은퇴를 했어요. 은퇴를 했는데 다시 이번에 신한은행으로 입단을 했거든요. 그만큼 이제 신한은행이 좀 센터 자원을 좀 장신 자원을 좀 원하는 것 같은데 곽주영 선수는 좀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 이제 한채진 선수처럼, 음, 좀 풀타임 뛰기에는 굉장히 힘들 수도, 힘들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비엔케이 썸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이제 강하정 선수하고 김한별 선수를 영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전력적으로 많이 플러스된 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오늘 그래서 경기는 간단합니다. 오늘 비엔케이는 골밑, 골밑 싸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한은행은 외곽 싸움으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비엔케이 썸이 또 외곽이 그렇게 또 안 좋은 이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비엔케이 썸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오늘 만약에 비엔케이 썸, 만약에 이제 신한은행하고 비엔케이 썸만 봤을 때 이 여자 농구의 큰 판을 봤을 때는 오늘 비엔케이 썸이 이겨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흥행에 좀 더, 어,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셔가지고 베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